박은 정원 질의에 대해서, 어 제가 추가로 확인할 게좀 있어서 몇 말씀 드립니다. 법원행정처장님. 예. 법과는 법과 양심에 따라 독립적으로 재판해야 되죠? 그렇습니다. 그렇게 했는지 안 했는지를 궁금한 거예요. 국민들은. 그리고 지금 국회의원들이 자리 요구하는 것도 법원행정처장이 말씀하신 그 선금 같은 법과 양심에 따라 독립적으로 재판했는지, 안 했는지, 안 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. 그런데 지금 대다수 국민과 저희 국회의원들은, 법사위원들은 그 법과 양심에 따라 독립적으로 재판한 것이 아니라 대법원장의 어떤 입김, 영향력에 의해서 일사불란하게열 명이, 두 명이 그렇게 독립운동하듯이 저항하고 있는 가운데서도 무지막지하게 그걸 의지를 꺾고 판결하지 않았느냐? 다시 말해서 대선 개입을 하기 위해서 이재명 후보를 후보직 박탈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례적으로 매우 빠르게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고법까지 이렇게 진행된 거 아니냐? 그래서 법과 양심에 따라 독립적으로 재판한 것이 아니라 불법적으로 비양심적으로. 독립적이지 않게 재판한 것은 아닌가를 알아보려고 하는 것이고, 그렇다면, 재판에 필요한 수사자료, 공판자료는 다 살펴봤는지, 68,000쪽에 해당하는 24박스에 해당되는 그 상자를 다 열고 재판자료를 읽어봤는지, 1분의 한 장씩 읽, 읽으면 41일이 걸리고 한 장에 2분씩 읽으면 2분이 걸리면 83일이 걸린다는 거 아닙니까? 잠만 자고 24시간 내내 과연 그걸 했는지 국민들이 지금 로그인 기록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법원에 내규대로 했는지 오히려 그것이 궁금할 뿐입니다 근데 물리적으로 와도 불가능한 거 아닙니까? 재판기록을 다 읽었다는 것은. 그런데 이거는 시험 문제, 시험지를 보지 않고 답안지를 쓴 것과 똑같은 거 아니냐. 그래서 결국은 이재명 후보직을 박탈시키고 한덕순 내지 김문수 당선시키고 윤석열을 복귀시키려고 한 사법부의 거대한 음모 아니냐. 이렇게 국민들이 의심하고 있는 거예요. 항상 얘기합니다. 떳떳하다면 당당히 수사 받고 재판받으라. 판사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됩니까? 떳떳하다면 자료를 제출하고 결백을 입증하십시오. 판사들은 헌법 위에 있습니까? 주권자인 국민 위에 있습니까? 언제부터 판사들이 되랬습니까 문영배 재판관의 말대로 법관들은 민주화를 위해서. 지금의 헌법 제정을 위해서 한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. 70년대, 80년대, 검사들이 건네준 쪽지, 공소장대로 판결은 쓰고, 독재자들이 원하는 판결다 해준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인역당, 사법살인 한거 아닙니까? 자료 제출하세요. 위원장님, 한 말씀 드려야 되겠습니다. 한 말씀 안 듣겠습니다. 김영민은 지려하세요.